실수 x, y에 대해서 지금 이런 관계가 성립한대요. 다시 한번 써볼게요. 5의 x제곱은 10 이렇게 쓸 수 있고 또 하나는 2의 y제곱은 10 이렇게 쓸 수 있죠. 자, 근데 x분의 1, y분의 1이 등장하고 있어요. 그러면 나는 x분의 1은 어떻게 구할까 봤더니 아, 여기 있는 지수에다가 x분의 1제곱을 하자는 거야. 이렇게 양변에 똑같이 x분의 1제곱. 여기는 뭐 할까? 와, 그렇지. y분의 1제곱, y분의 1제곱을 해주는 거야. 자, 그럼 여기는 지수법칙. 얘랑 얘랑 곱하니까 5가 될 거고. 자, 뭐, 10의 x분의 1제곱. 그 다음에 여기는요, 2는 10의 y분의 1제곱. 이렇게 나왔어. 무슨 얘기인지 이해 갔어요? 자, 그 다음에 더하기가 돼 있다? 우리는요, 이런 문제를 풀 때 지수법칙 봐봐요. A의 m제곱 곱하기 A의 n제곱. 이렇게 두 개 곱하면 지수끼리 어떻게 했어요? 더했잖아. 자, 이런 성질을 이용할 거라는 거야. 자, 그러면 얘랑 얘랑 한번 곱해볼게요. 자, 5 곱하기 2. 5 곱하기 2는 5는 어떻게 쓸 수 있어? 10의 x분의 1제곱 이렇게 쓸 수 있고 2는 어떻게 쓸 수 있어? 10의 y분의 1제곱 이렇게 쓸 수 있지. 자, 그러면 이거 밑이 10으로 갖고 지수끼리 곱한 거잖아, 지금. 지수가 아니라 얘랑 얘랑 곱한 거잖아. 그럼 지수 법칙에 의해서 우리는 10에 어떻게 쓴다? x분의 1 더하기 y분의 1 지수끼리 더한다라는 거죠. 자, 이 결과 알 수 있을까? 5, 2, 10이잖아. 이 결과가 10이라고요. 10. 10은 10의 1제곱으로 바라볼 수 있어? 자, 그럼 10의 1제곱. 그럼 요 놈이 뭐야? 요 놈이겠다. 그쵸? 자, 요 놈이 요 놈. 자, 그래서 우리는 구하고자 하는 값은 x분의 1 더하기 y분의 1은 얼마다? 1입니다. 이렇게 답은 1번.